네, 안녕하세요, 초그예요. 노점프맵이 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한번 해보는데 여기 스폰 지역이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 저번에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오, 뭔가 더 멋져졌어. 오, 뭐야 뭐야. 여기 어떤 악마 같은 게 있어. 사슬이 묶여있는 것 같은데 뭔가 조금 맵이 변화가 생겼는데 저번에 여기를 못 갔는데 이번에는 꼭 깨고 말겠어. 이거는 할 때는 거울 모드라고 해가지고 똑같이 따라하면 되거든요. 똑같이 따라하는 건 안되고 반대로 하면 되는데 요런 식으로 가가지고 반대로 하면 되는데 저번에 이걸 못 깨가지고 이번엔 꼭 깨고 말겠어. 안돼, 바로 떨어지네. 역시 처음부터 만만치 않구만. 그리고 맵이 백오십사 단계까지 생겼다고 하는데 그렇게는 많이 추가가 안됐네. 그럼 오늘 빠르게 다 깨볼까? 음, 아마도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여기로 가지고 옆에를 잘 보고 가야 되는데 그냥 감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감으로 가지고 여기로 어디였지? 위로. 안돼. 뭔가 생각을 하면서 하니까 더욱 더 어려운 것 같은데 그냥 본능적으로 움직여야겠다 이거는. 어, 다시 한번 나의 본능에 맡길 수밖에 없겠는데. 좋아, 이런 식으로 조심히 가지고 한 번 더. 지금 살짝 가지고 여기도 가주면서 살짝 가지고 한 번 더. 좋아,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문제인 것 같은데 바로 한 번에 다 가볼까? 여기서 한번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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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바로 떨어지네. 좋아, 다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옆에 보면 대각선으로 가야 되는데 대각선으로 살짝. 좋아, 여기서 앞으로 살짝 가지고 좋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기까지 가면은 성공. 오, 드디어 성공했네. 오, 요거는 코너 클립이라고 한 번 더 있는데 이것도 전에 봤다시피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여기 모서리에 붙은 다음에 요런 식으로 간 다음에 바로 시프트를 클릭하면은 요런 식으로 통과. 좋아, 이제 백삼십구 스테이지고 이거는 뭐지? 요런 식으로 음, 이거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기 가지고 좋아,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한 번 더 여기도 최대한 붙은 다음에 얍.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만 통과하면 되는 건가? 약, 제발. 오, 뭐야 뭐야. 바로 성공했고 여기는 음 왠지 그냥 앞으로 가면 떨어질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자. 오, 좋아, 바로 성공했고 이제 여기만 가면 돼. 제발 안돼. 그 거의 다 왔는데 떨어졌네. 진짜 아쉽구만. 여기 스테이지가 사람이 좀 많은데 여기가 어렵다는 뜻인가? 좋아, 다시 한번.
뭔가 시야가 가려져가지고 잘 안 보여 이게. 뭐야 뭐야, 나 갑자기 지금 공중이 떴는데? 이게 뭐지? 왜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계속 떨어지고 보니까 공중에 떠있는데? 뭐야, 저 사람도 공중에 떠있잖아. 왠지 여기 스테이지 부분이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음, 뭐야, 어쨌든 바로 통과해버리고. 이런 어이없는 경우가 있나. 아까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한번 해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이런 식으로 가면 됐었는데 어쨌든 바로 성공해버리고 뭔가 운이 좋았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여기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갑자기 속도가 빨라져. 으, 체력이 딸고 있어. 뭐야 뭐야, 이거는 되게 쉬운 단계인가? 뭐지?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 건가? 예, 앞으로 가지고. 와, 이렇게 보니까 맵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뭐야 이거는? 오 뭐야, 밑에 뭐 있는데? 이렇게 가면 되는 건가? 좋아, 바로 가주고. 여기는 뭐야 이거는? 여기도 천천히 가주면서 뭐야, 바로 떨어졌네. 어 뭐야, 왜 다시 여기야? 아, 이게 보면은 위로 가면 안 되고 옆에 사이가 있는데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간 다음에 으악, 다시 한번. 이게 위로 가면은 세이브 포인트가 안 되고 건너뛰기가 되네. 그러면 다시 한번 제대로 가준 다음에 여기 할 때는 위로 가면 안 되고 옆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으악, 속도가 너무 빠른데 이거. 좋아, 성공! 오, 얼떨결에 <laughs> 성공해버렸네. 이번엔 옆에 이것도 요런 식으로 간 다음에 이것도 상당히 귀찮을 것 같은데 여기도 한 번 더. 팔이 모서리 닿을 때쯤에 바로 가지고. 잘 안되네. 침착하게 침착하게. 좋아, 전혀 급할 필요 없이. 여기도 안돼. 좋아, 안돼. 왜 이렇게 어려워 여기도. 몇 번을 해야 돼? 와, 뭐가 이렇게 많아? 다시 한번. 이걸 언제 다 해 도대체. 너무 어려운데? 좋아, 드디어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는 가줄 때 옆으로 살짝. 으아, 바로 떨어지네. 근데 왠지 앞으로 가면은 떨어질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제발! 오, 뭐야, 그냥 가지네. 이번에는 올라왔으니까 이제 내려와야 되네. 여기는 좀 더 쉬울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으악! 그러고 보니 백사십일 스테이지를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이걸 쉽게 올라가는 방법을 알았는데 요런 식으로 끝까지 간다. 좋아, 요렇게 바로 가볍게 올라오고 여기서 앞으로 가지고. 으악, 바로 떨어졌네.
좋아, 드디어 깼다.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여기는 뭐야? 이거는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간 다음에 뭐야 뭐야, 아, 옆으로 가야 되네. 이거는 바로 요런 식으로 다시 한번. 살짝 어렵구만. 여기서 간 다음에 shift lock을 이용해가지고 좋아, 이런 식으로 점프하면 되네. 옆에도 가준 다음에 최대한 붙은 다음에 바로 이런 식으로. 이거는 옆으로 가줘야 될 것 같은데 옆으로 가주고 좋아 좋아. 요것도 이런 식으로 최대한 붙은 다음에 드디어 깼다. 와우, 이거는 뭐야? 이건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벽이 붙을 쯤에 다시 한번 타이밍 맞춰가지고. 와, 이거 엄청 어렵다 이거. 뭐야, 옆에 나, 나랑 같이 떨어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이 맵이 엄청 어렵네 여기가. 요런 식으로 간 다음에 여기가 중요한데 여기가 제발 이런 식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총 두 번 더 남았는데 제발, 오 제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안돼, 떨어졌어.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쓰러졌어. 빨리 일어나. 제발 여기서 다시 한번 간 다음에 타이밍 맞춰가지고 안돼. 좋아, 여기까지 성공. 드디어 여기도 옆으로 가주면서 올라가주면 되는데 이거는 보면은 뭔가 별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끝에 간 다음에 바로 올라가주고 한 번 더 여기로. 좋아, 요런 식으로 성공. 바로 백사십오 단계까지 왔네. 이거는 뭐야? 이것도 옆으로 붙은 다음에 바로 벽에 옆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스탑 해준 다음에 바로 shift lock으로 점프해주고. 역시 이거는 쉽다니까. 여기는 바로 떨어졌네. 이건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좋아, 다시 한번 요런 식으로 여기서 멈춘 다음에 shift lock. 좋아, 다시 한번 여기서 모퉁이로 돌아준 다음 지금 끝에 간 다음에 멈추고 바로 shift lock으로 점프. 좋아, 점프가 안되지만 그래도 공중에서 점프해주고 다시 한번 요런 식으로 가지고 멈추고 마지막으로 shift lock. 좋아, 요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는 문제없이 깰 것 같네. 마지막으로 안돼! 이걸 실수해버리네.
좋아, 마지막으로 shift lock으로 점프 성공. 여기는 뭐야? 어떤 앞에 커다란 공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앞으로 가면 떨어지네. 살짝 대각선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요런 식으로. 뭐야 이거는? 오, 뭐야 뭐야, 옆으로 가야 되나? 이것도 뭔가 이런 식으로 그냥 가면 절대 안 되고 요런 식으로 shift lock을 이용해가지고 가-, 하면 갈 수 있으려나? 좋아, 좀만 더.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으, 제발 가져라. 와, 역시 가지고. 좋아, 올라왔고 여기서 옆에 조그만한 길이 있는데 옆으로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타이밍 맞춰가지고 떨어질 때 지금. 좋아, 딱히 길이 없는데 옆으로 가야 되네. 이것도 어떤 공을 밟아주면서 올라가주고. 으, 뭐야 뭐야 뭐야, 길이 없어. 여기서 한번 안돼. 좋아, 다시 여기까지 왔는데 이번엔 과연 성공하자. 여기서 타이밍 맞춰가지고 제발. 좋아 좋아. 오, 뭐야 뭐야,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앞으로 갈까 옆으로 갈까? 그냥 앞으로 가야겠다. 제발. 오, 뭐야 뭐야, 성공. 뭐야 이건 어떻게 가라고? 올라가지나? 응, 안 올라가지는데. 뭐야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어, 뭐야, 올라가지네. 마지막은 옆으로 가겠어. 제발. 하나 둘 셋, 제발. 와우, 성공. 여기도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저번에 했던 건데 뭔가 U자를 그리면서 U자 U자 요런 식으로 하면 이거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계속 U자를 그려주면서 음, 쉽지가 않네 역시. 좋아, 성공. 이제 별로 안 남은 것 같은데 한번 맵을 보자면은 오, 진짜 별로 안 남았네. 앞에 보면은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데 왠지 여기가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딱 봐도 여기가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일단은. 좋아, 여기도 처음부터 어려운데 뭐야, 이걸 어떻게 가라고. 벽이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내 팔뚝 세 배인데 이걸 어떻게 가는 거야. 뭔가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최대한 벽에 붙은 다음에 좋아, 요런 식으로. 오, 이거는 뭐야, 앞에 길이 없는데? 으악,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런 식으로. 제발. 오, 뭐야 뭐야. 살짝 가주고 여기도 최대한 붙은 다음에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안돼. 뭐야, 저기 앞에는 길이 없는데? 뭐지? 근데 여기는 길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길이 없어. 으악, 떨어진다.
왼쪽을 봐도 오른쪽으로 봐도 똑같은데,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뭐야 뭐야 올라가진다. 오, 뭐야 뭐야. 여기서 옆으로 가주면서 드디어 하는 방법을 알았네. 좋아, 여기, 여기만 가주면 그나마 할만한데, 여기까진 할만한데, 여기도 타이밍 맞춰가지고 제발 올라갈 수 있으려나? 지금! 좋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여기서 stop, shift, 여기서 한번 shift로 점프. 좋아. 가지고 여기도 최대한 벽에 붙은 다음에 한 번에 안돼. 다시 한번 shift lock으로 점프가 아닌 점프해주고. 뭐야 뭐야 어떻게 올라가? 뭔가 망한 것 같은데. 이러면은 으악, 다시 바꿔야 돼. 다시 한번 shift lock으로 점프. 좋아. 여기도 옆으로 갈 때 최대한 벽에 붙은 다음에 제발. 오, 성공. 뭐야, 이걸 어떻게 해, 여기서 마지막에 가지나 이게? 제발. 와, 진짜 어렵다. 이건 뭐지? 앞에 어떤 문 같은 게 있는데 그냥 통과하면 되나? 점프. 뭐야? 잉? 갑자기 죽었는데? 다시 한번. 아, 옆에 보면은 조그만하게 틈이 있는데 설마 옆으로 가야 되나? 그니까 이런 식으로 말이지. 어, 뭐야? 잉? 뭐야, 바로 가지네? 뭐야, 이렇게 쉬웠다고? 어쨌든 드디어 백오십 스테이지인데 이것도 요런 식으로 가준 다음에 이거는 쉽네. 여기는 살짝 살짝. 좋아. 다시 올라가지고 위에 장애물이 있으면 떨어지면서 요런 식으로 컨트롤. 까비. 다시 한번 여기도 살짝 떨어져주고 그냥 올라가주면서 앞으로 직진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주고 여기서 살짝 컨트롤 요런 식으로 올라가주고 여기서 앞으로 직진해준 다음에 다시 올라가주고 여기서 살짝만 해주고 요런 식으로 드디어 올라가주고. 뭐야 이거는? 이것도 뭔가 아까 그 맵이랑 비슷한데 요런 식으로 바로 한 번에 성공했네. 뭐야 뭐야. 요것도 그냥 가면은 분명히 죽을 건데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이거 갈 때는 이렇게 가야 되네. 걸칠 듯 말 듯 바로 요런 식으로 보면은 지금 바로 이거지. 이제 진짜 별로 안 남았는데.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성공. 뭐야, 드디어 마지막이네. 뭐 그래도 여기 하얀색 난이도는 은근 쉬운 것 같은데 이것도 그냥 가면은 당연히 이런 식으로 죽고 이걸 또 타이밍 맞춰가지고 바로 벽 점프.
뭐야, 다시 한번 벽점프. 뭐야, 저기 앞에 사람이 있어. 나도 빨리 가고 싶어, 저쪽으로. 좋아, 마지막으로 성공. 우와, 드디어 모든 난이도로 다 깼네. 여기 문구에 보면은 Sorry, this is the end for now, more will come이라고 기다리면은 맵이 더 나온다고 하는데 아직은 백오십사 단계가 끝이네. 저번에는 다 못 봤는데 이번에는 다 보고 말았다, 드디어. 와우. 그러면 떨어져 볼까? 예. 으악, 사망. 네, 이렇게 해서 점프가 안되는 걷기 맵을 해봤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